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10월 30일 목요일 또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유한양행에 보시는 것처럼 보합권 움직임을 좀 답답한 움직임인데요. 11만 7,100원, 0.17% 약보합 움직임입니다. 일단은 한미 무역 협상이 극절 타결을 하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그 속에서 많은 종목들이 상승과 하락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 증시 잠깐 보시게 되면 어저께 또 기준금리 인하 발표까지 있었거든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인하 발표가 새벽 시간대에 나오면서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도 했다가 또 올라가는, 급격히 올라가는 변동성 장세가 짧은 시간에 이뤄졌습니다. 기준금리는 이제 파월 의장이 0.25bp 하락을 결정했고요. 그 속에서 굉장히 큰 변동 속에서 혼조세 움직임을 마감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실시간에서는 다시 상승하고 있는 강한 움직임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종목별로 해외 주식을 보실 때도 각각 빅테크 기업이라고 하는 이 현재 이름값 있는 기업들에서 종목별로 상승하는 종목과 또 하락하는 종목이 나뉘고 있고요. 종목별로 상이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다. 실적 시즌인 만큼 실적이 좋게 나오는 기업들은 상승을 하고 있고 또 그 반대로 움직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유한양행이라고 하는 기업을 보는 만큼 해외 쪽에서도 제약바이오 쪽 기업들을 좀 보자니 주가가 혼조세를 띠더라도 이들에게 지금 현재 큰 폭의 하락세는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에 상승 흐름을 보였던 제약바이오주들이 조정을 받더라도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약보합권의 그대로 움직임을 유한양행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최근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뭐 화이자, 그다음 모더나, 뭐 암젠, 바이오젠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비만 치료제 특히나 강력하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었는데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지속적으로 제가 현재 차트를 보시더라도 영상을 좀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분석을 끊임없이 해드리고 있는데 최근 흐름은 어쩔 수 없이 좀 박스권에 갇혀있는 흐름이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 금리 인하 시기를 왜 말씀드렸냐면 우리가 이제 유한양행을 보는 데 있어서 딱 이제는 세 가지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유한양행이 더 갈 수 있는 재료가 그럼 살아있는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 이 재료를 가지고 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돈이 들어오는 거냐, 수급의 주체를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모두 성립된다라고 하면 어디서 사서 그럼 어디서 팔 것이냐라고 하는 게 마지막 핵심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에서는 우리가 일단은 큰 틀에서 이 겨울만 되면 찾아오는 시즌이 뭐냐, 제약바이오의 시즌이라는 거예요.
이 겨울이 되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코로나가 다시 유행을 할 거고요. 또 여러 가지로 뭐 고병원성 AI, 조류 인플루엔자 이런 것들이 돌아오면서 항상 겨울 시즌은 이 제약바이오의 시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기간을 긴 시간을 1년 내내 참았던 것이 지금 유한양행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일단 첫 번째 재료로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현재 그럼 유한양행이 가지고 있는 기업의 내적 가치적인 부분에서 재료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이 렉라자라고 하는 기업이, 렉라자라고 하는 부분이 이 유한양행이 성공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후속 파이프라인이 계속해서 임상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 1차로 진행됐던 것이 2023년도 6월 달이었는데 지금 24년도에 8월 달쯤에 다시 한번 미국 FDA 승인까지도 나왔던 부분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올해 4분기 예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4분기 예상이 얼마 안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11월과 12월 사이에 분명한 것은 임박이 허가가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임박 허가가 분명히 이제 11월, 12월 중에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분명하게 추가적인 재료가 살아있다. 참고로 이 렉라자는 미국 FDA 승인 후에 1년 만에 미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굉장히 확대하면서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 후속적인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렉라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름이 어려우실까봐 그러신데 리브리반트라고 하는 이제 피하 주사 제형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이제 11월, 12월에 나오는 부분들이에요. 미국 FDA 허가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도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 일단은 11월 달에 굉장히 이슈들에 따라서 각각의 포함되고 있는 이 바이오 기업들이 굉장히 주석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특히나 11월 6일에 유한양행이 포함되어 있는 이 미국 면역학회 11월 6일이죠. 미국 면역학회에 대해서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셀트리온이라든지 유한양행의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이미 스케줄 재료라고 볼 수가 있죠. 스케줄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재료적인 부분은 지금 현재 충분하다. 주가가 이제 박스권에서 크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동반이 돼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넘어가서 수급의 주체를 빠르게 찾아보는 겁니다. 뭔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수급을 누군가 이끌어줄 만한 애들이 있는지 찾아보니까 기본적으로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이 기관 투자들의 움직임을 조금씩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 10월 27일 날 빠르게 7만 7천 주라고 하는 많은 물량이 일단 들어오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매일 매수하고 있는 상황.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조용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움직임들을 포착하고 있는 거죠. 자, 특히나 NH투자증권이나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 최근에 거래일수로 대비했을 때 9만 주라고 하는 물량을 계속 들고 가고 있다라는 거고 10만 주라고 하는 물량을 계속 늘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을 끊임없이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20일 기간 한정으로 봤을 때 아까같이 NH투자증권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매수 물량을 증가시키면서 현재 10만 주라고 하는 물량을 들고 있고요. 우리가 특히나 이 외국계 증권사들 메릴린치라든지 JP모간에서도 분명히 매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건 스탠리도 보이고요. 자, 현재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는 순매도 물량에서 다시금 순매수 물량으로 돌리는 모습까지 포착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금 드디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때 주가가 조용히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이제 곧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모든 조건이 성립이 됐기 때문에 세 번째 수급, 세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이 부분이 남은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개인과 외인과 그리고 기관, 이렇게 세 분류가 있는데 개인들과 이 외인 기관들의 수익률 차이가 크다라는 건 아실 겁니다. 개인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5% 수익을 낸다. 자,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은 이거보다 5배 정도 더 많은 수익률을 가져가죠. 20에서 25% 정도나. 자, 그러면 개인들이 그래도 한 30% 수익을 냈다. 자, 그럼 외인들은 이보다 5배인 100에서 150%까지 더 많은 수익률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개인들은 아무래도 분석력이라든지 정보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자금력도 없다 보니까 저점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가면 빨리 팔기 바쁩니다. 이 기업이 어디까지 갈지가 안 보이는 거예요. 장기 투자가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나마 내가 파는 시점이 수익을 내고 파는 건 다행인데 내가 판 시점보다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 이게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들이 이미 판 가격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높은 가격에서 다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 또 어쩔 수 없이 이제 손절을 하겠죠. 자, 그러다 보면 이 수익을 냈던 것도 까먹게 되고 이렇게 몇 번 했더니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실을 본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요? 저점에서도 사고 주가가 올라갈 때도 사고 떨어지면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삽니다. 이들은 우리보다 뛰어난 분석을 했기 때문에 기업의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에서 이 기업에 대한 주가가 현재 시점에서부터 얼마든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도 사고 내려갈 때도 사고 이 앞에서 많은 물량을 사다가 이들이 실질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막대한 자금력을 가지고 시세 분출을 하는과 동시에 이 앞에서 샀던 많은 매수 물량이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되겠다라고 말이죠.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차트에는 빨간색의 매수 신호도 보이고요. 파란색의 매도 신호도 보입니다.
이게 뭐냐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마다 빨간색 매수 신호들이 나오고 그들이 팔 때마다 이 푸른색 계열의 매도 신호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어떤 증권사들이 사느냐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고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이 매도 매수 할 때마다 색깔과 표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방송에서 빠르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지금도 유한양행이 계속해서 하락할 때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는 행동과 파는 행동을 반복적으로 따라간다라는 거고, 최근에도 우리가 지금 현재 박스권에서 움직임에서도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방송에서 잡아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좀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이나 또 방송을 늦게 시청하시는 분들은 대응이 좀 늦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어떤 분들은 혼자 매매하시다가 아까처럼 또 손실을 보시고, 자, 이게 좀 내가 고민을 하게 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좀 빠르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까 해서 고민 끝에 제가 이 문자로라도 다이렉트로 빨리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러분들이 좀 종목도 분석하고 자료도 좀 받아보실 수 있게 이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도 하나 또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잠시 개인 연락처 좀 띄워드릴까요? 010-6289-4488번. 여러분들 유한양행에 간단하게 앞글자 유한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그냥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유한이라고 문자가 올 때마다 연락처에도 좀 빠르게 저장을 할 겁니다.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빠르게 해서 단체 문자로 매수매도 타점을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종목 자료라든지 분석하실 수 있는 자료 같은 거 항상 여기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수 있는데 아무나 입장이 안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입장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혹시 이게 유료는 아닌지 <clears throat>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부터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그런 거 하실 것도 하나도 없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굳이 제가 뭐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라고 말씀드릴까요? 다른 것도 필요한 것도 없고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눌리면 눌릴수록 제가 힘이 나긴 합니다. 보람도 느끼기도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더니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도 많은 분들이 잘한다고 하는데 혼자 지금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말씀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현재 이 주식 바닥에 제가 한 15년째 있는데 내년이면 벌써 16년째가 되겠네요. 저도 이 중에 10년이라는 세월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손실만 좀 많이 봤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저는 이 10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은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그나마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잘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어쨌든 15년이라는 시간이 총 걸렸는데 제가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인데요. 제가 이것저것 다 해보니까 이거 외롭고 참 힘든 싸움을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함께 하면서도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는데 현재 여러분들이 외롭고 고립되는 상황에 좀 놓이면서 소중한 시간을 좀 까먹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도 좀 열어드리는 이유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항상 이렇게 제가 종목 자료라든지 여러분들이 상담하실 수 있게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 연락처 항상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링크 주소도 하나 나와 있으니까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종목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궁금하신 것들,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뒤이어서 구독자님들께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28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됨에 따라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자, 우주항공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며 과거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 시총 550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아마존 CEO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 착륙선 계약으로 34억 달러를 수주했고 궤도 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했습니다.
한 종목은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의 핵심 종목인데요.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자 보이시는 번호, 끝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6289-4488번으로 간단하게 우주항공의 단 두 글자 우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는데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명과 여러분들께 옆에 보이시는 종목을 그대로 준비해 뒀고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